아, 자, 2차 꼬링클 대전 남아있는 사람은 굉장히 미꾸라지 팀이죠. 바퀴를 깹니다. 이렇게 하더니 이거 마주치나요? 찻소리. 아, 야구님도 못 보고. 어? 여기서 매테오 튑니다. 이거 맞는 선택일까요? 매테오 재빠르게 튀기 시작하는데요. 튀는 것에 성공합니다. 뭐야? 아니, 어이. <laughs> 아, 매테오 싸우고 있죠. 이거 이길 수 있나요? 야구님이랑 싸우고 있습니다. 상대는 스르륵을 가지고 있는 야구님이고 여긴 미니를 가지고 있는 메테오인데 <laughs> 이길 수 있나? <laughs> 기를 깹니다. 써요. 빡친 매테오 고개를 내주는데 둘 다 하나도 못 맞췄고요. 어우, 메테오야. 메테오 튑니다. 메테오 튀어요. 튀는 동안 야구님 뭐했죠? 야구님도 튑니다. 애답 이거 아무리 정복자라도 애답 한 대면 끝나거든요. 이거 가만히 있으면 큰일 나는 싸움이죠. 일단 한 대를 쏜 것 같은데 손해를 본 것 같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이지님이 결국에는 애답까지 쓰러뜨리면서 이거 너무 결과가 뻔하게 변하는 것은 아닌지. 계속해서 쏘고 매테오 근처로 왔죠. 매테오 이거 저격할 수 있으면 최고거든요. 아, 이거 저격해야 돼요. 여기서 메테오가 끝내면, 아, 이거 쏘나요? 쏘나요? 못 쏩니다. 이거 그냥 쏠 수 있어요. 아! 죽이진 못했습니다. 매테오 생존이 제일 급박하거든요. 이거 수영을 할지 말지 이거. 아, 이걸 또 쐈어요. 이거 위치 발각됐죠. 애답한테 한 대 맞으면 끝인데. 프로님도 이동 중인데. 매테오 자기장에 죽었습니다. 이렇게 타이온 3인방과 프로가 남았습니다. 그 프로가 이겨야지 재밌거든요. 전 프로를 응원합니다. 난 맞을 줄 알았지. 그래도 용기 있는 그 모습 정말 좋았단다. 용기가 있는 건지 무식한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<laughs> 우선 여기서 프로님이 이 타이온 3인방에서 살 수 있을까가 제일 키포인트인데, 이지님 발각 됐고요. 이지님 피 달았습니다. 이거 수류탄님 이거 몰라요. 이지님 이렇게 죽나요? 모든 <laughs> 상황을 지켜보고 있는 중이고, 야구를 봤습니다. 이거 야구 죽이면은 우선 야구 죽이지 못했습니다. 야구님 가까스로 살아남았어요. 이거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이지님 연막 펼치면서 생명 <laughs> 연장을 하시고 계시고, 프로님도 이거, 아, 프로님 이지님한테 마무리됩니다. 결국엔 3인방이 남았죠. 야구님 왔어요. 아, 야구가 우승 후보였던 이지님을 물리치고 맙니다. 이거 근데 총이 지금 유일하거든. 이게 총이 스타님이 움프가 좀 불리하거든요. 수류탄 피했고, 아, 몰라요. 피 너무 없습니다. 스타님 들어가진 않아요. 수류탄 꺼내 들었고, 섬광탄 야구님, 아, 맞았는데? 아, 야구님이 1등을 차지합니다. 너무 재밌는데?